저는 김도영입니다. 도영이요.
작전한 여자야. 음파워 액션!
저는 김혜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술 냄새 나잖아. 술.
일섬 섬멸한다.
자, 저희는 산들이
3. 오늘 이렇게 무지개 아래서 인사드립니다.
무지개.
무지개
오, 예.
자, 우리가 이렇게 웹툰 애니메이션 만들기 위해서 4개의 작품을 만나봤어요. 자, 4개 작품. 애완견의 법칙. 월야에우는새. 이렇게 4개의 작품.
봤어요. 어떻게 4개의 작품을 진행하면서 야, 어떻게 소감은 어때요?
네. 네.
이게 4개 작품이 어떨 것 같아요? 대박 날 것 같아요?
아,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기존에 대박이 났지만 저희들의 이제 이렇게 좀 이렇게 사운디스트에서 좀 더 이렇게 좀 MSG도 좀 치고 이렇게
막 성우
이미
해갖고,
막 대박 넣고 막 연출 넣고 음악 넣고 막 버바바바.
대박이 났지만 더 대박 날 것 같습니다. 그런 느낌이 막
제가 잠깐 짤막하게 제작 그 환경을 조금 봤어요. 대박이에요.
이렇게 대박각인 4개의 작품을 했는데, 자, 우리 일단 4개 작품을 이렇게 한번 리뷰를 하면서 간단하게 느낀 점 한번 얘기해 볼까요?
네. 느낀 점, 우선은 하나하나가 다 정말 바로바로 뭔가 사람들이 흥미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주제고 연출이고 내용이에요.
그럼요.
노식 오빠는 어떤 걸 느꼈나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아는 만큼 보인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이렇게 편견이 조금 있었는데 이게 뭐 이렇게
어떤 편견이? 오타쿠! 이런 편견이 있었나요?
약간 그쪽도 있었고요. 그리고 좀 이렇게 뭐 그 순정 만화 이런 게 있었어요.
맞아, 맞아.
근데 그건 이제 장르는 뭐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재밌는 건 재밌는 거예요. 도영 씨는 어떠세요?
저요?
어떠셨어요?
저는 너무 일단 기대가 되고 어떻게 나올지 너무 난 아직 너가 아니고 난 아직 그런 거 못 봐가지고 어떻게 나올지 너무 궁금해서 빨리 제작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뿐입니다 지금.
네. 네.
제작이 지금 많이 되고 있어요.
특히 나는 제일 기대되는 거 그 월야에우는새.
왜요?
네? 잠깐만, 그 전에 이제 오빠들은 어떤 게 제일 기대되는지.
아, 그래?
나는 월야에우는새.
난 사랑스러운복희씨. 그리고 난 얘네들이 어떻게 연기가 나올지가 너무 기대가 돼. 누가 맡고 누가 연기를 할지 모르겠지만 그 분위기와 그 파릇파릇함을 그걸 내가 좀 들어보고 싶어.
그 심장을 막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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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맞아 맞아 이거야 이거. 그런 느낌을 정말 연기로 들어보고 싶어요.
직접 하고 싶나요? 들어보고 싶나요?
하고도 싶어요.
예. <laughs> 노식이 조용하시고요.
시켜주세요. 시켜줘, 시켜줘, 시켜줘.
<laughs> 노식이 오빠 조용해!
나 이 고생하고 있는데 내가.
네.
<laughs> 노식이 오빠는 어떤 작품이 제일 기대가 됩니까?
저는 애완견의 법칙.
왜죠?
제가 애완견 키우니까.
뭐야? 그 중에서 뭔가 공감 가는 캐릭터가 있다거나 그래서 기대가 되나요?
난
되게 애정 가는 캐릭터가 있나요?
그럼요. 저기 그 우리 저기 그 팀장님이었나요? 그 안에 우리 분홍머리 미애 팀장님이죠?
아, 맞아. 미애 팀장님이었을걸?
미애 팀장님 참 뵙고 싶습니다.
너무, 너무, 너무 보고 싶어서.
취향 되게 일관적이야.
네, 저는 한 여자만 봐요.
되게 뚝심 있어. 어머?
<laughs>
오빠는 하나만 고른다면?
너무 많아서 모르겠는데
굳이 하나를 고르지 않으면 목을 치겠다 이랬어.
굳이, 굳이.
그러면
애완견의 법칙에 그 희원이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동생?
남자애.
아이고, 아, 친구.
친구, 친구.
친구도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 나
저는 다시, 자, 빨리, 이거, 예.
뭐 오래 생각할 수도 있지.
저는 월야에우는 새의
서세.
주인공 캐릭터 여우씨.
애, 머리야, 애.
그래.
그 공주한 거 있잖아요. 모든 이렇게 소설 같은 거 특히 영화로 만들면은 실망하잖아. 실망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왜냐하면 자기 생각만큼 그게 안 됐으니까. 웹툰이메이션이 그렇게 웹툰을 지금 충분히 즐기시고 계시지만 충분히 그걸 더 넘어가지고 여러분 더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 수 있다고 확신합니까?
확신합니다!
소리 질러!
인정?
아!
네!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렇게 있는 이유가, 저희들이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서 있는 이유가 여러분들께서 이제 새로운 저희 웹투니메이션을 즐겼을 때 약간의 좀 이렇게 다른 생각, 약간의 그런 게 있을 때 그런 걸 저희가 한번 줄여보고자 이렇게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네. 두려움, 우려.
맞습니다.
그렇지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좀 한번,
예.
그 온도차를 줄이고
네,
예.
여러분들께 조금 더 친근하게 사랑스럽게 대화하고자 저희가 또 준비한 게 있지요.
예, 대화를 하고자. 그렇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저희가 이 온도차를 줄이기 위해서 재미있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뭐지요? 이벤트까지는 아니고 소소한 재능 기부랄지?
소소한 그냥, 예, 그냥
소소한 재능 기부?
<laughs>
예.
소소하죠.
소소한 재능 기부를 해드리겠습니다.
소소하게 여러분들께
예. 소소하게.
모바일 애니메이션 광고.
광고.
광고, 커머셜.
네.
광고 많이 하시는 것 같고. 광고 많이 하세요?
저 지금
저요?
저기 좀.
a little bit.
저는 개미 눈물만큼 합니다.
<laughs> 그럼 나는 한 개미만큼 <laughs>
저 광고 좀 주세요. <laughs> 저 완전
그래서 저희가 저희 각자의 나름의 스타일로 한번
준비해봤어요.
예.
저희 각자 한번.
카피를 한번 준비를 해봤죠.
네.
네. 저부터 한번 해볼까요?
그럼
예. 박노식의 광고부터 들어보시죠.
어떤 컨셉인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저는 약간 감성 한 스푼,
감성자.
생동감을 위한 모션 한 스푼, 몰입감을 위한 소리 한 스푼, 그리고 우리의 목소리 한 대접을 담았습니다. 웹툰이 살아 움직입니다. 모바일 애니메이션 사운디스트. 네! <laughs>
와, 정말 살아 움직이네요.
와! 와!
김혜성 광고 들어보시죠.
자, 개미 눈물만큼 광고하는 김혜성 성우는 어떤 식으로 <laughs> 광고를 할지.
예, 개미 눈물만큼 광고하는.
광고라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 종류가.
예, 전 딱 BGM이 딱 깔려야 돼요.
자, 우리
빠방! 아니, 웹툰이 움직이다니. 사운드도 있다니. 뭐지?
누구냐? 이제 언제 어디서도 더 이상의 심심함은 없다. 모바일 애니메이션.
야! <laughs> 와, 좋다.
아! 나 정답.
네.
대원방송 스팟이다.
<laughs> 자, 그러면 우리의 자, 걸크러쉬.
<laughs>
네.
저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자, 우리 김도영 씨는
저의 컨셉은 트렌디 차도녀.
네.
초특급 콘텐츠의 탄생. 신개념 super ultra innovative power dynamic sound와 멀티미디어 테크놀로지가 합쳐진 모바일 애니메이션. 웹툰 재생을 시작하다.
까! 이거 약간 핸드폰인데?
막 이렇게 핸드폰 보고 야, 그런 느낌이었어요?
네.
자, 와우.
여러분, 어떻게 귀호강 되셨습니까?
이렇게 우리 저희 세 명이서 <laughs>
예, 노식이 형의 감성 내레이션, 그리고 혜성이의 그냥 김혜성, <laughs> 그리고 도영이의
느낌 어때요?
차도녀.
걸크러쉬 컨셉의 나레이션.
네.
아, 어땠는지 오늘 이거 보시고 꼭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래서
어떤 광고를 듣고 가장 보고 싶어지는지
보고 싶어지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바로 그게 홍보 광고가 될 겁니다.
이 컨셉으로 될 거예요.
김혜성을 뽑아주세요. 제발 광고 좀 합시다. 네.
<laughs> 우리끼리도 그런 거 하자.
뭐
배틀. 1등한, 꼴등한 사람이 벌칙.
꼴등한 사람 뭐 하기로 할까?
몰라.
맥주 사주기?
어? 그래, 그걸
맥주 사주고 뺨 맞기 하자. <laughs>
어떻게 이렇게. 네?
맥주 사주기.
맥주 사주고 뺨
꼴찌한 사람이 맥주 사주기.
좋아요.
좋아요.
예, 술 좀 얻어 먹읍시다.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은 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 삼툰을 또 기대해 주시고요.
언제나 그렇듯 저희 삼툰이 댓글 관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혜성 오빠가 맥주를 살 수 있게 여러분들 많은 도움 부탁드릴게요.
제가 맥주를 얻어먹을 수 있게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지금까지
삼툰이.
안녕.
안녕.